안녕하십니까. 공작관TV의 최수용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금 그 추위와 굶주림에 헐벗고 벌벌 떨고 있는 북한 인민들을 위해서, 북한의 인민들을 대신해서 우리 김정은이 우리 살 포동포동하게 찐 돼지한테 제가 좋은 충고의 이야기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야, 김정은, 내 이야기 잘 들어라. 너희들 지금 식량도 부족하고 초근 목피로 연명하기도 불가능해진 상황인데, 중국에 있는 시진핑 형님이 너희들한테 지금 별로 공짜로 옛날처럼 지원을 안 해주겠다고 하고 계시잖아. 어? 그리고 푸틴 형님도 지금 우크라이나에서 지금 정신없이 바빠서 너희들한테 뭐 기름 주고 뭐 옥수수 콩 주고 이럴 틈이 없어요. 어? 그런데 여기가 지금 김대중이나 노무현, 문재인 이런 자들이 지금 대통령에 있을 것 같으면 맘 놓고 지금 유린을 해서 돈도 뜯어먹고 쌀도 뜯어먹고 기름도 또 받아가고 이렇게 다 할 수 있을 텐데, 지금은 윤석열이라고 하는 한미 동맹을 무엇보다도 중시하는 그 윤석열 대통령이 있는 시기 아니야. 그러니까 정은아, 너도 이놈아, 너도 해외 생활 해봐서 알 거 아니야. 국제정세를 제대로 인식해야 된다. 어? 이 저 아저씨가 말이다. 정은이 너 같은 아들놈도 있고 그런데 내가 너 우리 자식놈한테 내 아들이라고 생각하고 내 충고해 주니까 지금부터 이 아저씨가 해주는 얘기 잘 들어라. 내가 지금 얘기다시피 너희들 지금 해커들이 중국의 내륙에, 중국 땅에 들어가서 그 중국의 은행들을 지금 도둑질하다 걸렸지 않니? 지금 시진핑 형님은 돈을 돌려받는 거는 기본이지만 그 해킹하고 도둑질한 그 해커들을 찾고 있거든. 걔들은 말이다. 아마 너희들이 그 잡아서 북경으로 압송하지 않으면 중국에 있는 그 용맹스러운 국가안전부 또 중국의 특수요원들이 있거든. 그 형아들이 가가지고 걔들 잡으러 갈 거야. 어딘지 알잖아 지금. 응? 그 해커들이 하바롭스크, 블라디보스토크, 나호트카 지금 그 연해주 일대 러시아 지역에 지금 도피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빨리 걔네들 도피시킬 방안이 없으면 이 아저씨가 해주는 얘기를 듣고 말 잘 듣도록 해라. 어? 그리고 너희들 최근에 지금 자강도에 숨겨놨던 그 포탄, 옛날부터 그 우리 남반부 공격하기 위해서 저장해놨던 그 대포알, 그 포탄들 많이 갖고 있었는데 그거 많이 지금 러시아로 넘겼다면서? 그건 내가 다 듣고 앉아있어. 어? 그래서 너네들 그 저기 응? 나진, 선봉 그 지역 통해 가지고 지금 그 무기 실어 날르고, 러시아 쪽에서는 그 나우트카 쪽에서 너희들 쓰라고 말이지 기름 해가지고 경유 휘발유해서 갖다 준다는 것도 내가 다 알고 있는데, 자, 이제 러시아는 너희들한테 그래도 곡물까지는 줄 수 없는 입장일 거야. 그리고 더더군다나 중국도 너희들한테 곡물을 줄 수가 없어. 왜 그런지 알아? 중국도 자체 국민들, 인민들을 위해서 콩 하나만 갖고도 9천만 톤에서 1억 톤을 수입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야. 그런데 너희들 북한 사람들 굶어 죽든지 말든지 시진핑 형님이 너 신경이나 쓰겠니? 그러니까 꿈 깨고, 더더군다나 우리 그 윤석열 대통령은 너희들이 암만 떠들어봤자 씨도 안 먹혀. 어? 바늘로 찔러도 피도 한 방울 안 나올 사람이니까 그런 꿈은 당장에 깨고 말이다. 내 현실적인 대안을 가르쳐줄게. 일본 사람들 상대로 돈을 뜯을 수가 있어. 어떻게 뜯는지 알아? 지금부터 귀 쫑긋 눈 빵긋 뜨고서 잘 들어라. 응? 정은아, 일본 상대로 돈을 갖다가 빼들어올 수 있다고. 어떻게 뺐든지 아니? 너네들 그동안 니네 애비 때부터 일본의 해안가에서 산책하던 사람들, 멀쩡한 일본 국민들을 니네가 납치했잖아. 그지? 몇 명인지 알 거야. 뭐 니네가 말하는 거랑 실제적으로 니들이 잡아간 사람이 몇 명인 건 너희들도 알 텐데, 너네들이 얼마나 문명이 없는 그런 미개한 나라냐. 나라도 아니지 사실. 어? 나라를 참칭한 범죄 집단, 테러 집단이지. 그런데 그래, 그건 그렇다고 치더라도 너네들 지금 일본에서 몇 명이나 납치해갔니? 너 납치해가다가 뭐 반항하거나 있는 사람들 있으면 또 니들 멋대로 바다에 빠뜨려 죽이거나 아니면 또 북한에 끌고 갔을 때 니네 말대로 안 따라온다고 또 죽인 사람이 몇십 명이나 되니? 또 몇백 명이나 되니? 그거 니들은 정확한 거 알고 있을 거 아니야. 그런데 말이다. 너네들이 인면수심이라는 거 세상 사람 다 알아. 어? 얼굴은 사람의 얼굴을 하고 있지만 그 마음은 짐승만도 못하다는 놈들인 거 다 알아. 그러니까 이렇게 네가 변명을 대. 야, 그 일본 사람들 납치해 간 거는 우리 아버지 때 한 거야. 응? 우리 아버지가 한 건데 그럼 나보고 어떻게 책임지라 그래? 난 책임 못 지겠어. 근데 말이지, 살아있는 사람은 돌려줘 보내겠다고 이렇게 얘기하면서 제안을 해. 그래가지고 1인당 말이지, 네가 좋아하는 돈 있잖아. 뭐 1,000만 불을 달라 그러든 뭐 5천만 불을 달라 그러든, 그건 이제 일본 선생님들이 뭐 기시다 총리가 계시니까 기시다 내각에서 결정하겠지만, 일본에다가 솔직하게 우리 그동안에 일본 사람 몇 명 잡아왔는데 지금 몇 명 돌려보낼 수 있어요. 이렇게 하면서 두당 얼마 해가지고 곱하기 얼마 해서 돈을 요구하라고. 그런 말이야.
내가 볼 땐 니네 옛날에 네 애비가 살아있을 때 그 일본인 납치자 문제가 잠시 그 거론된 적이 있었어. 응? 그래서 그때 제대로만 너희들이 진실대로 얘기하고 했으면 일본에서 아마 당시 돈으로도 한 100억 달러 이상은 너희들한테 아마 사례금을 줬을 텐데 너희들 때 무슨 짓 했니? 어? 유고를 돌려준다 그러면서 가짜 유고를 해갖고 보내주고 뭐 개벽 따고 넣어갖고 돌려보내주고, 어? 너희들은 그런 식으로 그 정직하지 못한 짓을 하니까 일본도 화가 난 거 아니야. 그래서 주기로 했던 돈 아마 한 푼도 안 갔겠지. 그런데 있지, 정은아, 이번에는 말이다. 그런 식으로 장난하면 안 된다. 어? 일본 사람들의 심기를 건드리면 안 돼. 그러니까 일본에서는 아마 뭐 한 10명 안팎으로 일본 사람들이 살아있다라고 생각하겠지. 그런데 말이지, 정은이, 너 네가 그래도 네가 비준하고 네가 명령을 내려야지 서기실이고 조직지도부고 외교부고 다 움직일 거 아니겠어? 어? 그러니까 요렇게 요렇게 날래 일 처리하라고. 그 북한의 그동안 그 메구미 양이라든지 그 납치에다가 너네들 그 대남 공작 특수요원들 훈련시킬 때 외국어 교관으로 활용했었잖아. 어? 그 우리가 다 알고 있거든. 그러면 그동안 수십 년 그렇게 써먹었으니까 이제는 그 일본 사람도 고향으로 좀 보내줘. 대신에 있잖아. 이 아저씨가 몇 명인지 나도 잘 모른다. 그런데 만약에 너네들이 납치한 사람이 100명이라고 쳐보자. 근데 일본에서는 10명만 갔다고 생각할 수 있잖아. 그럼 나머지 90명에 대해서는 일본에서는 그야말로 어디 갔는지 모르고 행방불명으로만 처리가 돼 있을 텐데, 니네가 그 납치한 사람이 내가 생각하기에 너희들 행실을 봤을 때는 100명 고사하고 한 1000명 정도는 니네가 납치해 갔을 것 같아. 응? 근데 아마 그런 사람들의 종족이 사라지고 나서 일본에서는 온데간데 없으니까 행방불명으로 처리가 됐겠지. 그러니까 너희들 이 기회에 일본한테 고백해. 아, 우리가요, 이만큼 데리고 왔고요. 또 이만큼 우리가 돌려보낼 테니까 돈 좀 주세요. 이렇게 좀 예의를 갖추어서 자식들아, 동양하고 국어를 하더라도 말이야, 좀 예쁘장하게 귀염 이렇게 좀 동냥을 해야지. 내가 그 살찐 얼굴로 네 딸년 그 주행 가는 애가 네 볼때기 잡고 이렇게 막 흔들면 헤헤거리고 웃는 네 얼굴 있잖아. 그러니까 그런 표정을 좀 지어보라. 어? 그래서 일본 선생님들 오시잖아. 그러면 정중하게 맞이하고 그분들 불편 없이 접대도 하면서 다 돌려보내드려. 그런데 있지 않니? 요 대목에서 네가 조심해야 될 거 이 아저씨가 가르쳐줄게.
내가 그래도 왕년에 좀 큰 나라 다니면서 이런 그 국가적인 일도 하고 또 비즈니스하고 이랬던 사람 아니겠니? 내가 너한테 충고를 하나 해주는데, 너 있잖아. 일본하고 니네 단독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접촉하고 이러면 큰일 난다. 너 그 니네 큰 집 형님, 시진핑 형님 그거 아시게 되면 말이야. 너 혼날 수가 있어. 그러니까 있지. 사전에, 어? 그 중국말도 잘 되고 중국의 심기를 건드리지 않고 우리가 지금 이렇게 살기가 궁핍하고 어려워서 뭐 돈이든 곡식이든 구하러 지금 일본을 향해서 우리가 이제 좀 등 좀 쳐먹으려고 가는데, 그 중국 형님들한테는 사실대로 얘기를 사전에 해라. 어? 꼭 말이야, 형님, 이번에 저 일본하고 이러이러한 일로 일본하고 협상을 하는데요. 저희가 하더라도 노여워하지 마시고요. 형님께서 잘 좀 통 크게 좀 이해해 주십시오. 이렇게 사전에 북경에 찾아가서 꼭 큰 집 형님한테 사전에 보고 드리고 그렇게 해라. 너 그거 안 하면은 아주 그냥 너희 죽는 수가 생겨. 니네 그저 압록강 건너서 그래도 기름이 좀 요즘도 들어오잖아. 중국 유전으로 도는 거. 너 그거 봐, 그 석유 송유관, 그 밸브 잠궈버리면 어떻게 살 거니? 응? 살아갈 방법이 없잖아. 그리고 말이야, 우리가 위성사진을 통해서 너네들 작년에 그 비 피해 받아가지고 황해도 일대, 연백평야 그 일대가 평안남도까지 싸그리 그냥 물에 잠겨가지고 농사 망친 거 알아. 너희들 지금 아마 4월에서 6월까지가 아니라 지금 3월부터 6월까지가 그 소위 보릿고개 될 거라고 난 예상을 하고 있어. 어? 먹을 것도 없이 뭐 일반 뭐 당 간부들, 어? 평양에 선별된 너네 그 평양 시민들조차도 배급할 물량들이 없을 텐데 얼마나 힘들겠니? 그러니까 이번엔 말이다. 솔직하게 일본한테 얘기 잘해라. 어? 잘해가지고 일본 돈을 갖다 좀 얻어먹을 수 있는 방법을 내가 알려줬으니까, 대신에 이 대목에 있어서는 너네 스스로가 함부로 국제법이나 인류노동을 무시하고 해외 나가서도 사람을 납치해다가 비밀 공작사업에 쓰는 이러한 그 무법의 무도덕한 불법의 집단이라는 것을 너희 스스로가 인정하기 바래. 어? 그래야 국제사회에서 너네들에 대한 평가가, 아, 얘네들은 나라 국가가 아니라 국제범죄 집단이다, 국제 테러 집단이다, 또 이렇게 분명하게 온 지구상의 국가들에게 천명하게 되니까 솔직하게 우리가 사람을 납치해왔어요. 그리고 납치하는 과정에서 몇 사람은 혹은 몇십 사람은 바닷물속에 빠뜨려 죽였어요.
혹은 누구는 왔는데요. 말 안 듣고 자꾸 그래갖고 때려 패서 죽였어요. 이런 것도 솔직하게 다 얘기를 해. 어? 그러면 아마 유엔이나 국제인권위원회 이런 데서 너희들의 그런 최초로 있는 양심 고백에 대해서 아마도 대단히 감동할 거야. 대단히 감동한다고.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 너네가 그렇게나 태양처럼 떠받드는 그 지도자 동무 있잖아. 김정은이라는 그 돼지 새끼도 국제사회에서 다시 한번 지 애비나 지 할비보다도 더 악독한 놈들이구나. 이걸 알게 될 거야. 그런데 있지, 내가 최근에 해외에서 들은 얘기가 있습니다. 이거 알려줄게. 북한의 인민들이 야 4대 세습체제를 인정 못한대. 예? 그러니까 네 할애비 김일성이, 네 애비 김정일, 그다음에 너, 근데 네 번째 너 지금 너 아들내미가 지금 일단은 10살 넘은 아들이 둘이 있다며. 어? 하나는 현송월이가 낳고 하나는 이설주가 낳는데, 현송월이가 난 애가 이설주가 난 애보다 2살이 많다 그러더라. 어? 그런데 말이다. 지금 김주애를 갖다가 너 이렇게 풍선 뛰듯이 띄워가지고 김여정이가 현송월과 이설주가 벌이는 그 여인들의 그 암투 싸움에 못 들어오게 하려고 거기까지 네 딸을 활용해가지고 방벽 친 건 잘한 것 같은데 말이다. 이 아저씨 생각 좀 알려줄게. 대대로 말이야, 이 남자라는 것이 여러 군데다 씨앗을 뿌리면 사고가 나. 어? 그리고 절대로 그 안에 화목, 화평, 평화 이런 단어가 성립이 안 된다고. 그러니까 너는 지금 봐라. 너의 첫 번째 여성 스승 현송월. 그 현송월이 너가 그 여자가 뭔지를 깨닫게 그 몸을 바쳐서 너한테 그 수업을 해줬던 가정교사이자 너의 그 성 파트너 아니야. 근데 그 현송월이가 난 아들이 제일 크지 않니? 그 현송월이 당연히 자기 아들이 이 국가의 다음 지도자가 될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을 거란 말이야. 그런데 현송월이랑 똑같은 춤추고 가무단 출신의 이설주가 너의 이제 그 소위 공식적인 부인이 됐고 이설주가 애를 낳지 않니? 그 지금 네가 데리고 다닌 주애도 낳지만 그 위에 남자 있다는 것도 내가 알아. 너 그 뭐 당 중앙위원회 작년에 봄에 그 아이 아들놈 데리고 나서 선보였다며. 어? 그러니까 거기 당 중앙위원들이 뭐라 그랬어? 당장에 뭐 장군님 칭호 붙이자 그러고 뭐 그렇게 또 아첨하는 놈도 있었을 거 아니야. 그 뭐 장군 칭호는 뭐 너도 받고 뭐 네 애비도 받았던 건데 니네들 뭐 군대도 안 갔던 자식들이 뭐 다 군대 장군 된 거는 뭐 식은 죽 먹기 아니야. 왜? 니네 세습왕조 체제니까. 응? 자, 그렇지. 그러니까 그 지금 첫 번째가 현송월, 두 번째가 이설주라고 그래서 너도 지금 세 번째, 네 번째 애들이 또 났다며.
그 애들은 아직 어리겠지만 말이야. 그 네가 참 잘하고 있어. 북한을 갖다 망가뜨리는데 네가 아주 혁혁한 공로를 세우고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지금부터 이 아저씨 말 또 잘 귀담아 들어라. 어? 정은아, 아들은 말이다. 현송월이 아들을 갖다가 세자 책봉을 해야 된다. 응? 왜 그런지 아니? 현송월이도 옷 벗고 노래 부르고 춤추던 가무단 출신이야. 또 이설주도 옷 벗고 춤추고 노래하던 그 가무단 출신인데 걔네가 과연 남녀의 관계를 너랑 맺었을 때 네가 첫 번째 남자였다고 생각하니? 과연 현송월이한테 첫 번째가 너라고 생각하니? 오산이지. 그러면 이설주는 네가 몇십 번째인지 몇백 번째인지 알 수도 없지. 그럼 그렇게 화려하게 그런 커리어가 아주 풍부한 그런 여성 동무들을 네가 사귀었잖아. 그리고 그들을 통해서 아이를 봤잖아. 근데 현송월도 아들을 낳고 또 이설주도 아들을 낳았어. 그래도 뭐 니네가 그 족보 자체가 사람의 족보가 아니잖니. 개족보인데, 어? 그 개족보를 따지자면 그래도 먼저 난 현송월 아들을 세자로 책봉해야지. 다음 후계자로. 그러고 나서 그 이설주 일파나 이설주를 따르고 뭐 이런 애들이 있으면 또 네가 잘하는 거 있잖아. 총 쏴 죽이는 피해 숙청 이런 거 하고, 이런 거 하다 보면 또 너의 또 독재 세습 왕조 체제가 계속 이어질 거 아니야. 어? 그런데 너도 네 자신이 알겠지만 너 네 애비나 할아버지 닮아가지고 고혈압 당뇨병 있잖아. 동맥경화도 있고. 어? 너 그 작년 여름에 6월달인가? 그 심야에 가가지고 몰래 다른 사람 이름을 해가지고 스텐트 시술하고 온 것도 이 아저씨가 다 알고 있단다. 응? 이 아저씨가 말이야, 맘만 먹으면은 너를 죽일 수도 있고 살릴 수도 있거든. 그러니까 이 아저씨가 해주는 충고의 말 잘 들어. 세자 책봉, 다음 후계자는 말이야 현송월이 아들을 세워야 돼. 기래야 네가 백두 혈통도 아니고 일본 후지산 스시 가짜배기 혈통으로 백두 혈통이라고 네가 사기치고 있잖니. 그러니까 그나마도 네가 거짓말하고 살아왔던 그 거짓 인생이 그나마 조금은 좀 변상을 받을 수가 있어. 그러니까 현송월 아들이 좀 나이도 많고 건강하다 그래. 그러니까 네 아들 이설주가 안 해도 건강하겠지만 있지. 그 현송월의 아들을 후계자로 지명해. 그리고 여자들끼리 싸움을 못하게 하라고. 어? 이대로 놔둔 말이다. 너희들 그냥 내부적으로 분열돼가지고 너도 죽고 여정이도 죽고 다 죽어. 근데 사실은 그거를 이 아저씨가 바라는 바다. 어? 너도 죽고 여정이도 니네 내분으로 죽고 나잖니? 그러면 니네 그 북조선에 있는 지혜롭고 현명한 그 지도자들 될 사람들이 집단 지도 체제를 형성해서 아마 북한을 이끌어갈 거야. 그런 말이다.
그 사람들은 우리 대한민국하고 통일하기를 원하지 않을 거야. 그리고 이 아저씨도 너희들 같이 그런 사람들하고 통일하고 싶은 마음 털끝만큼도 없어. 그러니까 너희들이 자력갱생을 그나마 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뭐냐? 정은이 너하고 여정이가 독살당하든 암살하든 빨리 죽어지고, 또 그 안에서 집단 지도체제로 마치 과거 등소평 이후에 중화인민공화국이 7인 혹은 9인 체제로 당중앙정치국을 형성해서 했던 것처럼 북한 너희들도 중국식 사회주의를 견지한 중국 공산당처럼 북한식 사회주의를 견지한 북한 너네들 길을 걸어. 그렇게 해서 밥 먹고 살 정도 되고 뭐 청바지 하나를 사 입을 정도 형편 되거든. 그때 찾아오너라. 그러면 너희들하고 같이 거래를 할지 말지 그때 가서 생각해 볼 테니까. 응? 자, 정은아, 오늘 이 아저씨가 우리 네가 말하는 남조선 교회 집단에 소위 대북 공작관으로 일했던 아저씨야. 뿐만 아니라 해외 업무도 주관했던 그런 해외 공작관 아저씨야. 그러니까 정은이 너는 오늘 이 경험 많은 아저씨가 들려주는 이야기를 금과 옥조로 삼아서 반드시 세자책봉은 현송월의 아들, 그 다음에 이 대미, 대중, 대러시아 관계 어렵지 않니? 그러니까 일본을 통해서 좀 피를 좀 더 빨아먹도록 한번 해봐라. 그러면은 이전에 니네들이 빨아먹었던 여기 김대중이도 없고 노무현이도 없고 문재인도 이제 더 이상 대통령이 아니란다. 그러니까 윤석열이라고 하는 우리 이 대한민국 대통령 통해서는 이런 가지고 갈 수가 없어. 그러니까 그런 꿈 깨라. 그리고 뭐 통일부 장관 권영세 아저씨를 통해서 뭐 거짓말 하면은 뭐 좀 받아낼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들지. 이산가족 찾기 해가지고 안 된다 그거. 안 돼. 안 되니까 그 헛된 건 꾸지 말고, 이 공작관 아저씨가 이 공작관 TV에서 얘기해 주듯이 이 얘기를 잘 듣고 일본한테 가서 겸손하게 무릎 꿇고 조아려라. 그러면 아마 최소한도 100억 불 단위 이상은 네가 또 돈벌이를 할 수 있을 거야. 뭐로? 인도 지원이라고 하는 그런 좋은 명목으로. 그러니까 꼭 이렇게 경험 있는 인생의 대선배들이 들려주는 이야기를 꼭 경청하고 꼭 실천하기 바란다. 정훈아, 이 아저씨가 말이다. 너 임마 그래도 나도 너만한 아들이 있거든. 그러니까 너 내 아들한테 내 충고하고, 또 충고하는 이야기를 오늘 방송을 보내니까 잘 모니터링하고 내 이야기를 귀담아 듣고 꼭 실천하기 바란다. 일본 사람들 그게 뭔지 알지? 내가 두 번 다시 얘기 안 한다. 그리고 네가 자식아 인마, 네가 인마 지시를 내리고 네가 비준하고 네가 명령을 내려줘야 밑에 애들이 할 거 아니야. 그래 돈도 몰래 몰래 뽑아 먹을 거 아니냐. 아참, 너 그 문재인이 5년 동안 하고 또 이재명이가 있는 경기도에서 그동안 너한테 준 돈 배달이 안 돼갖고 화가 엄청 많이 났다고 그러던데, 야, 너 그런 거 모르고 그 일을 했니, 그러면? 어? 내가 이거 들어보니까 그 최용해라는 자, 아직 안 죽고 살아있던데 그 최용해가 너한테 그 건방 떨다가 잡혀가서 한번 엄청나게 얻어맞고 그 교화소 끌려가서 요즘에 좀 입도 잘 안 열고 좀 얌전해졌지. 그 네 옆에 뭐 네가 뭐 가정교사인지 나발인지 누구든 김영철이 있잖아. 그 아새끼를 이번에 요독 보내지 말고 개천으로 보내라고. 어? 개천에 가가지고 그 똥물 퍼먹으면서 살아남을지 못 살아남을지 보고, 어? 그 너희들이 그 잘하는 거 있잖아. 일단 그 혐의로 잡히면 어떻게 하지? 그냥 그 우리가 도자기 초벌구이한 것처럼 그냥 얼반 반 죽여버리잖아. 어? 두들겨 패잖아. 그 너의 그 가정교사랑 김영철이도 죽지 않을 정도로 패서 이실직고 받아봐. 너 뭐 이재명이가 보낸 거 뭐 7만 불하고 플러스 알파만 있을 것 같으니? 아마 문재인과 림종석이, 어? 이런 그 너희들이 심어놓은 고정간첩들 통해서 그동안 빼간 돈이 수백만 불, 수천만 불 될 거야. 그러면 그 전부 다 네가 쓸 돈인데 김영철이가 중간에서 배달 사고 나고 또 통전부 애들이 배달 사고 나고 또 정찰총국 애들이, 어? 국가보위성 아이들이 다 너한테 갈 돈을 갖다가 중간에서 다 빼먹은 거 아니야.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 작사를 내야지. 응? 죽이더라도 있잖아. 꼭 10,000명 이상은 죽이지 말고 한 9,000명까지만 죽이라. 어? 어. 통전부, 정찰총국, 문화교류국, 그 다음에 국가보위성, 사회안전부 많을 거야. 그 다음 네가 믿는 그 여정이라는 애 있지. 그 여정이 주변 잘 살펴봐라. 어? 여정이를 갖다가 앞서가지고 뒤로 돈 빼먹는 애들 없는지. 이 아저씨가 이런 얘기 왜 해주는지 아니? 내가 인생을 경험하면서 중국에서, 미국에서, 우리 대한민국에서 그 고위직에서 돈 빼먹는 놈들 많이 봤잖니. 그래서 내가 경험담으로 내가 너한테 알려주는 거니까 이 아저씨 말을 꼭 귀담아 들어라. 정은아. 아, 그러면 내가 나중에 저기 뭐냐, 내 목숨만은 내가 살려주도록 내가 저 유엔에다가 편지 한 장 써드릴게. 그래. 오늘도 내 방송 듣느라고 수고했다, 우리 정은이. 그리고 야, 북조선의 대남 공작파트 요원들 잘 들으시라. 어? 니들 말이야, 죽기 싫으면 정은 동무 도와서 일본 사람들한테 돈 좀 달라고 구걸 좀 하고, 응? 중요한 게 있어. 근데 너네들이 그동안 했던 일이지, 불법으로 납치하고 감금하고 살해하고 했던 거, 그걸 전부 다 솔직하게 몇 명이나 납치했는지, 몇 명이나 현재 살려놓고 있는지 거기에 대해서 솔직하게 얘기하고 협상하라고. 돈이 아마 100억 불 아니라 1000억 불씩 올 수도 있어. 생각들 잘하게 바란다. 대남 공작 부서들. 그래. 오늘도 우리 북교에서, 평양에서 지하에서 노력하고 있는 대남 공작 요원들 수고하기 바래. 자, 국민 여러분, 제가 오늘은요, 평양에 있는 우리의 돼지 동무 김정은 동무에게 보내는 아주 진심 어린 충고의 이야기를 보냈습니다. 또한 북에서 열심히 대남 적화혁명 통일을 위해서 오늘도 동분서주하고 있는 저 광란의 이리떼들한테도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이야기를 제가 비유적으로 이렇게 편지 형식을 빌어서 말했지만 이 이야기의 본령이 어디에 있다는 것은 우리 국민 여러분께서는 다 아실 거로 믿습니다. 오늘도 저희 공작관TV 그레이트 게임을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건강하십시오.